그날은 유난히 바람이 차가운 겨울 아침이었습니다. 서울 강서구의 한 택시 승강장 앞, 허리가 굽은 노부부가 천천히 택시 한 대를 향해 다가왔습니다. 기사 양반, 우리 좀 태워줄 수 있겠어? 운전석에 앉은 김 기사님은 거칠지만 따뜻한 성격의 베테랑 택시기사였죠. 그는 미소를 지으며 어디까지 가실 건가요? 하고 묻습니다. 노인은 잠시 머뭇거리다 이렇게 말했습니다. 우리 경포대 바다 좀 보고 오려고요. 김 기사님은 순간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. 서울에서 강릉까지 왕복 6시간은 걸리는 거리였습니다. 아니, 어르신들 오늘 바로 갔다 오시려고요? 그러자 할머니가 쑥스러운 듯 웃으며 대답했습니다. 오늘 결혼 50주년이에요. 근데 요즘은 다리도 아프고 차도 없고 마지막으로 바다 한번 보고 싶어서요. 김 기사님은 잠시 생각했습니다. 기름값도 비싼데 이 먼 길을. 하지만 그 노부부의 눈빛은 꼭 초등학생 소풍 전날처럼 반짝이고 있었죠. 좋아요. 모시겠습니다. 그 말에 노부부는 세상에서 제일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. 고속도로에 들어서자 할머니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. 우리가 처음 만난 게 바로 그 경포대 앞이었어요. 남편이 그땐 군인이었죠. 내가 그때 도토리묵 팔고 있었는데. 그러자 할아버지가 곧장 말을 받았습니다. 그날 이 사람이 내 묵을 공짜로 줬어요. 그게 시작이었지. 할머니가 눈을 흘깁니다. 공짜로 준 게 아니라 잘생겨서 준 거지. 세 사람은 그 말에 한바탕 웃었습니다. 그렇게 3시간쯤 달렸을까요? 드디어 창밖으로 푸른 바다가 펼쳐졌습니다. 할머니는 손수건을 꺼내 눈가를 훔쳤습니다. 여보, 진짜 바다야. 우리 또 왔네. 할아버지는 바다를 향해 손을 흔들더니 나 이제 다 봤다 하며 흐뭇하게 웃었습니다. 김 기사님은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먹먹했습니다. 이 사람들 진짜 사랑이구나. 점심을 바닷가 근처 식당에서 해결하고 할머니가 기사님께 작은 봉투를 내밀었습니다. 이건 차비요. 모자르면 말씀하세요. 봉투엔 10만 원짜리 몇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. 김 기사님은 고개를 저었습니다. 어르신, 이건 제가 드릴 선물이에요. 오늘은 제가 모시고 싶어요. 그러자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. 그럼 다음 생엔 내가 기사 양반 태워줄게.
세 사람은 또 한 번 크게 웃었습니다. 서울로 돌아오는 길 뒷좌석에서 할머니의 숨소리가 조용히 들렸습니다. 마치 잠든 것처럼. 여보, 나 너무 행복해. 그 말이 그녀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. 그날 이후 김 기사님은 그 부부의 사연을 경찰을 통해 들었습니다. 할머니는 지병이 심해져 오래 버티기 힘든 상태였고 그날 바다를 보는 게 마지막 소원이었다고 합니다. 그날 이후로 김 기사님은 매년 그날이 되면 혼자 강릉 바다로 갑니다. 그리고 바닷바람을 맞으며 중얼거립니다. 할머니, 할아버지 또 오셨죠? 바다는 여전히 그날처럼 잔잔합니다. 마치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를 조용히 품고 있는 듯이요.